오늘 우리의 사명은 뭔가요? 성경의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 또한 성경을 통해 우리 시대에 주시는 하나님의 계시를 발견하고 삶으로 이어가야 됩니다. 이것이 저는 우리 시대의 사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오늘 성경을 새로 써야 된다 이 말이 아니라 성경을 재해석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 시대에 맞게 말이에요. 이 작업을 지난 모든 세대의 하나님의 사람들이 했던 거예요. 요시야가 율법책을 발견하고 나서 그것을 읽어줄 때 막 옷을 찢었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재발견한 거예요. 에스라가 수문 앞 광장에서 말씀을 읽어줄 때 백성들이 통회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재발견한 거예요. 그 재발견한 기록들이 성경에 쭉 나와 있고 그것이 계속 신약 성경에서 나아가 끝까지 이어지는 거예요. 말씀의 재발견, 재해석, 요한계시록까지 그런 일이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지난 이천 년 동안에 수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자기 시대의 문제와 비추어서 발견할 때마다 성경은 그 시대를 이끄는 등불이 되었던 거죠. 그들이 바로 어거스틴이고 아타나시우스고 아퀴나스고 루터고 칼빈이고 그리고 미국의 부흥을 이끌었던 사람들이고 우리 한국의 선각자들이죠. 자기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들도 우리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에서 재발견할 필요가 있는데, 우리 시대에는 특별히 과학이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이 과학 지식과 성경을 가지고 논쟁하지 말고, 우리나라의 지금도 창조과학회 이론을 가지고 이 성경을 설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지금 그렇게 하면은 이 현대인들에게는 계속 논쟁만을 일으킬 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이 우리들에게 어떤 의미를 일깨워주는가 하는 것을 우리 시대의 문제와 비추어서 발견할 때, 또 재해석할 때, 그때 하나님의 계시가 성경을 새롭게 이해할 수 있는 계시 말이에요. 그런 계시가 우리에게 열려서 우리가 우리 자신이 새로운 확신과 용기를 가지게 될 것이고, 또 우리 시대의 사람들에게 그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